안녕하세요, 해태수입니다. 오늘은 이브이 제타가 돌아오고 나서의 이야기입니다. 직진주행 때문에 공장에 다녀오고 나서도 직진주행 해결이 되지 않았었죠. 그리고 쎄미시스코 본사 직원분들이 방문을 하셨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직진주행성이 크게 올라갔고 지금은 꽤나 안정적인 수준으로 직진주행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약 한 달 가까이 테스트를 했고 지금은 불편 없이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수리가 되기 전까지는 불편함을 너무나도 크게 느꼈었기 때문에 쎄미시스코 측에 미리 alignment 등의 조정을 받을 수 있도록 업체 섭외를 미리 부탁드렸습니다. 그리고 alignment를 볼 수 있는 타이어 매장을 가기 전에 직원분들과 같이 주행을 하면서 차가 실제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했습니다. 일반적인 도로 같은 경우에는 저번 영상에서의 시청자분의 댓글과 같이 보통 오른쪽으로 살짝 내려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도로가 그렇진 않죠. 직원분들과 사전체크 운행을 하면서 오른쪽으로 내려가 있는 도로뿐만 아니라 오른쪽 왼쪽에 대한 치우침 없이 평평한 도로에서도 이상 유무를 점검했습니다. 직원분들도 마찬가지로 차가 오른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있다고 판단하셨고 alignment 문제로 최초에 방문했던 넥센타이어 매장으로 가서 넥센타이어 매장 엔지니어분들과 쎄미시스코 엔지니어분들이 같이 차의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미세 alignment 조정을 실시한 후에 다시 도로로 주행을 나섰지만 해결이 되진 않았고요. 그리고 alignment는 정상 수준이었기 때문에 핸들 조정을 실시하였고 기본값을 조정한 뒤에 다시 도로로 주행을 나섰습니다. 총 두 시간 반의 시간이 흐르고 나서 제 이브이 제타는 거의 정상 수준의 직진 운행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진은 직원분들과 함께 판단하며 찍은 현재 제 차량이 직진 주행이 가능한 상태의 핸들인데요. 핸들 센터에 있는 지디 마크는 쎄미시스코에서 겉에 붙여놓은 쎄미시스코 마크를 손으로 떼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쎄미시스코 마크가 떨어지려고 하는 느낌이 있길래 오히려 잘 됐다 싶어서 쎄미시스코 마크가 붙어있을 때의 수평감, 그리고 차량에 원래 붙어있던 마크인 지디 마크의 수평감을 비교해보자고 한 것이죠. 일반적으로 차량을 탈 때에는 핸들 중심의 마크를 보면서 주행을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핸들 중앙에 있는 마크는 운전자가 혼동이 오지 않도록 수평을 최대한 유지해야 한다고 합니다. 제가 갖고 있는 상식이기도 하고 쎄미시스코 직원분께서도 이번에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직원분의 말씀으로는 이 마크가 완전히 정확할 수는 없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저는 마크를 보면서 운전을 하지 않고 핸들 주변의 차량 수평 요소를 비교하면서 핸들의 정상 위치를 잡는 편입니다. 문제점은 마크를 봐도 그렇고 차량 내장재를 통한 수평 요소를 비교해도 그렇고 둘 다 수평의 느낌이 불안정하다는 점입니다. 비교 영상의 수평 수직 막대는 같은 색깔끼리 완전히 똑같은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진의 오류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내장재의 각 요소들도 수평을 확인하였고요. 미세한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차이를 고려하더라도 이브이 제타의 핸들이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확인 가능했습니다. 내장재가 치우쳐진 것인지 핸들이 치우쳐진 것인지는 현재로서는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실제 운행을 하는 입장에서는 핸들이 약간 치우친 느낌이 든다는 점은 확실했습니다. 엔지니어분들도 확고한 해결 방법을 내려주시지는 못하더라고요.
다행인 것은 차량이 오른쪽으로 심각하게 쏠리던 그 현상이 거의 없을 정도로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실제 이 차량을 운전해야 하는 오너인 제가 최대한 조정이 완료된 이 상태에서 적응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다행히도 적응은 생각보다 잘 이루어졌습니다. 쎄미시스코 직원분들은 두 시간 반 정도를 무더위 속에서도 친절하게 차량 조정 등을 해주셨고, 핸들 감각이 안정적이지 못하다는 느낌이 들면 언제든 연락을 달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회사가 점점 확장되면서 일이 점점 늘어난다고 하시던데 항상 친절과 노력을 계속 보여주시는 직원분들을 보니 아직은 이 차량을 신뢰하면서 계속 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제타에 대한 문제점들은 이제 필요할 때만 언급을 하고, 이번 영상의 남은 부분에서는 그동안 달렸던 댓글들을 위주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단차에 대한 걱정을 남겨주셨어요. 사실 단차에 대한 걱정은 다행히도 겉으로 보이는 단차의 정도와는 다르게 내부에서는 소음을 방지하기 위한 고무 패킹 등의 부속품들로 인해서 단차에서 제일 걱정이 될 수 있는 소음 등의 문제는 적은 편입니다.
방금 보시고 들으신 바와 같이 소음이 덜한 편이긴 합니다. 하지만 얼마 전에 장바구니에만 담아뒀던 weather strip을 실수로 주문을 해버렸습니다. 다른 거 주문하다 같이 해버린 거죠. 나중에 weather strip 추가 장착 영상을 올리려고 계획 중입니다. 그리고 통행료 및 충전비에 대한 내용인데요. 실제 몇 달을 더 운행을 해보니까 통행료는 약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 정도, 그리고 충전비는 한 달에 약 만 육천오백 원가량의 지속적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칠월 요금 개편에도 불구하고 저는 야간에 충전을 하는 편이라 그런지 요금 개편 이후의 상황이 크게 느껴지지 않고 휘발유 차를 탈 때보다도 부담 없이 계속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운행 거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한번 완충하면 운행거리가 대략 어느 정도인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한번 완충해서 약 이백 킬로미터를 시내 주행을 하고 나면 대략 십오 퍼센트 정도 혹은 이십 퍼센트 가까이 배터리가 남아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거의 일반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 용량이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사용하면 배터리에 좋진 않을 것 같아서 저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면 충전을 해버리는데요. 십오 퍼센트 정도면 사십 킬로미터 정도를 보통 주행할 수 있으니 이 차의 운행거리는 공식 발표와는 다르게 어마어마한 주행 능력을 보여준다고 볼 수 있겠네요. 물론 고속도로에서의 전기 자동차의 연비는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의 주행거리는 조금 짧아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시내 주행을 위주로 하는 시티카이자 경차인 제타의 특성상 시내 주행 위주로의 운행거리를 주로 생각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고속도로를 주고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여러 부분들을 고려해 봤을 때 경차보다는 소형차 이상으로 고려를 하시는 게 사실 안전상에도 그렇고 타당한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고속도로에서의 주행 성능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맥락과 마찬가지로 이 차는 경차이고 시티카로 볼 수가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의 주행 성능은 이 점을 고려한다면 꽤나 괜찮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직진 주행이 가능한 상황에서 실제로 가끔 고속도로 혹은 고속국도를 이용하고 있는데 위험하다는 생각은 전혀 없이 도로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천이십일 년 현재 기준으로 이용료가 절반이니 경차 혜택과 전기차 혜택이 둘 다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 절반의 가격으로 유료 도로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전기차이니만큼 정지 상태에서의 초반 가속 역시 좋은 편인데요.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도로 주행 중에 생각보다 유용하게 쓰일 일이 있습니다. 물론 도로교통법 이내에서의 사용법이기 때문에 안전하게만 운전할 수 있다면 이 초반 가속은 아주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집 주변 충전소에 새 충전기가 게시가 되었습니다. 전기차 카페 같은 데서 보니까 전국 곳곳에 이번에 충전기가 많이 설치된 듯 했는데요. 급속 충전기인데 충전을 위해서 충전 케이블이 알아서 내려왔다가 충전을 끝내고 충전건을 돌려줄 때는 알아서 올라갑니다. 신기합니다.
전기차 충전소 설치 양상을 보니 계속 급속 충전기의 보급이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전기차를 타고 다니는 입장에서 보면 일상생활에서는 주로 출퇴근 용도가 많기 때문에 완속 충전기들의 보급이 더 필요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급속 충전기의 보급은 장시간 이동을 해야 하는 도로에 주로 이루어지는 것이 맞지 않을까 합니다. 다행히 내년부터는 전기차 충전 시설이 크게 확대될 수 있도록 추진 중이라고 하니까요. 정말 실효성이 있는 정책인지는 지켜봐야 하겠지만 반가운 소식이기도 하네요. 취미로 하는 유튜브라 업로드 기간이 불규칙하지만 꾸준히 한다는 생각으로 여러 영상들을 계속 올리려고 합니다. 아마 앞으로 EV-Z 영상을 올리는 것은 튜닝이나 생활 요소로서 주로 올릴 듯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